최근 나영석 피디의 새로운 예능 프로그램 윤스테이의 제작 소식이 전해지며 많은 팬들과 대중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기존의 예능과는 다른 차별화된 콘셉트를 선보일 예정으로 해외에서 패스트푸드점을 운영하며 새로운 도전에 나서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을 것입니다. 윤스테이는 사람들의 꿈과 도전을 지원하는 예능 프로그램으로 단순히 웃음만을 추구하는 것이 아닌 꿈을 이루는 과정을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보며 이들의 여정을 응원하는 의미 깊은 프로젝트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초기 보도에 따르면 박지현이 출연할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졌고, 이는 팬들에게 큰 기대감을 안겨주었으나 제작진이 박지현과 김희재가 주연을 맡기로 결정하면서 새로운 출연진에 대한 관심이 더해졌습니다. 박지현과 김희재는 바쁜 일정 속에서도 프로그램의 취지에 공감하며 첫 촬영에 참여하기로 했습니다. 팬들은 두 사람의 활약을 기대하며 그들이 프로그램에서 보여줄 새로운 면모와 각자의 매력에 대한 궁금증을 드러냈습니다. 윤스테이는 그동안 주로 해외에서 촬영된 예능 프로그램들과 달리 이번 시즌은 국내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진도가 촬영지로 선정되었으며 이곳은 아름다운 자연경관과 독특한 문화, 그리고 진도 홍주와 같은 특산물로 유명한 섬입니다. 진도의 자연과 문화는 프로그램의 독창성을 더하는 중요한 배경이 될 것으로 기대되며 출연진은 이곳에서 다양한 활동을 펼칠 예정입니다. 이번 시즌에서는 진도의 특산물을 활용한 요리나 지역 주민들과의 교류가 중요한 테마로 다뤄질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시청자들은 한국의 숨겨진 아름다움을 접하고 지역 문화를 새롭게 조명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것입니다. 나영석 피디는 이 프로그램을 통해 사람들이 꿈을 이루는 과정을 그리며 단순한 예능을 넘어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달하려고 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그는 작은 도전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 며 프로그램의 의미와 방향성을 강조했습니다. 프로그램의 시작이 다가오면서 박지현과 김희재의 출연료 차이에 대한 논란도 발생했습니다. 박지현은 약 육천만 원의 출연료를 받았고 김희재는 약 사천백만 원을 받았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팬들 사이에서 여러 가지 의견이 오갔습니다. 일부 팬들은 출연료가 출연 분량과 참여 시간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 합리적이라고 생각하는 반면 다른 팬들은 두 사람 모두 프로그램에 큰 기여를 했기 때문에 이 차이에 대해 아쉬움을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박지현은 육십오 분 동안 프로그램에 등장하며 중심적인 역할을 맡았고 김희재는 스케줄 문제로 사십오 분만 촬영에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 박지현은 더 긴 시간 동안 다양한 역할을 소화하며 프로그램에 큰 영향을 미쳤고 김희재는 제한된 시간 안에서 최대한의 매력을 발산하며 프로그램의 활력을 더했습니다. 제작진은 두 사람의 기여를 모두 인정하며 출연료는 공정하게 분량에 따라 책정되었음을 밝혔다.
또한 팬들은 두 사람이 보여준 에너지와 진정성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표했습니다. 한편 박지현은 최근 발매된 신곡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로 또 한 번 대중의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 곡은 서정적인 가사와 편안한 멜로디로 박지현 특유의 감성적인 보컬이 더해져 발매 후 음원 차트 상위권을 기록하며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특히 뮤직비디오는 공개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조회수 이천육백만 뷰를 돌파하며 그의 음악적 영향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팬들은 이 곡을 박지현의 발라드 장르에서 가장 뛰어난 작품으로 극찬하고 있으며 그의 음악 세계가 더욱 넓어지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계속해서 새로운 음악적 도전에 나설 것으로 보이며 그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의 창의적인 콘텐츠와 팬들과의 소통 방식은 많은 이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그의 음악적 여정은 팬들에게 꾸준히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또한 박지현은 예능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의 활동을 통해 더욱 다채로운 매력을 선보이고 있으며 그의 진정성과 열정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윤스테이의 첫 번째 에피소드는 십이월 말에 방송될 예정이며 팬들은 박지현과 김희재의 활약을 기대하며 프로그램의 시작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시청자들에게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할 뿐만 아니라 한국의 아름다움과 문화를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박지현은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새로운 면모를 보여주고 그가 가진 진정성과 예술적 열정은 팬들에게 큰 영감을 줄 것입니다. 프로그램의 성공과 더불어 박지현의 음악적 성장도 많은 이들에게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윤스테이는 박지현과 김희재뿐만 아니라 출연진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는 프로그램으로 새로운 꿈을 향해 도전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아낼 것입니다. 팬들은 두 사람이 보여줄 다양한 모습에 대해 기대하고 있으며 그들의 열정과 감동적인 순간들이 프로그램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 것이라 믿고 있습니다. 또한 이 프로그램은 나영석 피디의 비전과 그가 이루어내는 창의적인 예능의 진수를 보여주는 좋은 예가 될 것입니다.